아, 눈이 많이 와가지고서 세상이 하얘졌네. 아, 진짜. 발자국 소리도 포톡포톡 소리 나고. 와, 멋지다. 아, 저기가 첨단 산업복합단지 저쪽에 있는 데가, 여기가 우리 야, 씨. 이게 막걸리 한 잔 먹으면서 막걸리 먹어야지. 저기가 경치 좋다. 밥은 이따가 비벼 먹고. 아따, 잘 익네. 막걸리나 한 잔 먹을까? 먹자. 막걸리 한 잔 먹어야죠. 한번 하고. 오, 오, 잘 익었네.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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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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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오, 먹을까? 아주 뭐, 제대로 익었네. 오, 좋아. 맛있어. 먹을만해, 먹을만해. 아주 맛있고, 약간 짠맛이 있는데, 뭐, 그래도 뭐, 먹을만할 것 같아. 괜찮아요. 먹어봐. 괜찮은 것 같아. 먹어봐. 뭐, 라면 끓여 먹어야 될 거. 끓을 거야, 이제. 그거 좋으니까. 좋아. 여기서 보니까 저쪽에 칠보산인데, 칠보산은 워낙 저쪽 끝에 있는데, 괴산 쪽에 있는, 여기도 괴산이지만은 저쪽에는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이 그냥 칠보산이라고 말하는 산이고, 뭐 작은 산이에요, 작은 산. 저쪽에 있는 게 이제 저기 보게 되면은 저기 그 끝에